자, 금강경 11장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이제 32장 중에서 11장이 많이 나간 거예요. 예, 조만간 <laughs> 마무리가. 자, 이게 금강경 11장인데, 자, 여기도 주제가 또 약간 달라져요. 금강경이 참, 글을 쓰는 사람 입장에서 금강경이 참 재밌는 글이에요. 각 장마다, 이렇게 주제들을, 이렇게 다른 주제들을 갖고 와서 같은 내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죠. 같은 내용을 가지고 다른 얘기도 몇 가지를 하면은 글쓰기가 쉽죠. 근데 같은 얘기를 해야 돼. 똑같은 얘기를. 근데 주제는 좀 달라야 돼요. 소재도 다르고 주제도 다르고. 그게 주제가 다르면 안 되는구나. 소재가 다른 거죠. 소재. <laughs> 주제가 다르면 안 되지. 소재들이 달라지는데 여기서 이제 갠지스강, 우리가 보통 항하라고 여기 번역되는데 갠지스강 강 얘기가 나와요. 강 얘기, 모래 얘기 나오면 한번 봅시다. 자, 수보리야, 항하가 갠지스강이에요. 저도 안 가봤어요. 갠지스강. 예. 어떻게 기회가 됐으면 갠지스강도 한번 가서 뭐 거기 뭐 물이 우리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거기서 이렇게 목욕하고 하기는 조금 힘들어할 거라고 하는데, 제가 갈 때 정도 되면 갠지스강 정화 사업을 많이 한다고 해서 훨씬 좋을 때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laughs> 가져봅니다. 어쨌든 갠지스강, 이게 촬영하는 게 떨어져서 그래요. <laughs> 자, 이 갠지스강 가운데 있는 모래수, 그러니까 이걸 뭐 우리 비유를 한다고 하면 한강에 모래 있나 요즘? 한강에 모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럼 어디를 해야 하냐? 모래가 있는 섬진강 합시다. 섬진강 모래 볼 수 있네요. 섬진강 가운데 있는 게 황하니까 그 강 가운데 있는 모래수와 같이 이렇게 많은 강에 있는 모래가 있는데 그 모래가 항하예요. 다시 항하. 항하를 내 뜻에 어떠하냐? 이 모든 항하 가운데, 그러니까 섬진강에 있는 모래수만큼의 항하, 거기에 있는 모래는 얼마나 많겠어요? 이건 수학적으로 계산이 되나? 그게 수학적으로 계산하기도 무척 어려운 얘기일 거예요. 그 항하 가운데 있는, 근데 모래가 정령코 많다 하겠느냐? 수보리 말씀하되 심히 많나이다 세존이시여. 다만 모든 항하만도 항하에 있는 모래도 많죠. 항하에 있는 모래도 많은데 그 항하의 모래 하나하나가 항하예요. 다시. 이게 섬진강에 있는 모래 하나가 다시 섬진강의 모래야. 이거 뭐 수학적으로 하면 뭐 제곱에 제곱 막 뭐 이런 몇 승에 몇 승 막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섬진강에 있는, 여기서 섬진강에 있는 강에 있는 그 모래도 많은데 그 모래만큼의 또 강이죠. 거기에 있는 모래. 그 항하만도 오히려 많아서 수가 많거늘 어찌 하물며 그 모래, 그 항하에 있는 모래 이리요. 이런 것만 봐도 인도에서 그래 수학이 발달한 거예요. 요런 그 사고, 우리 현재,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런 생각하면 머리 아파서, 아유, 머리야. 되게 그래요. 그래서 이런, 그 뭐죠, 설명법도 안 해요. 특히 이게 황하 문명권, 이쪽 그 황하강 흐르는 이 한자 문명권 사람들이 이렇게 수학적 계산 잘 안 해요. 근데 인도 사람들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그래서 인도에서 지금 우리가 보통 아라비아 숫자라고 하는 것이 원래 인도에서 나온 거잖아요. 인도에 있는 그 수를 아라비아 상인들이 저쪽 서쪽으로 전해져 가지고 아라비아 상인들이 전한 수. 그래서 아라비아 수가 아라비아 사람이 만든 거 아니에요. 인도 사람이 만든 거고, 0이라는 숫자도 인도에서 만들어지죠. 인도 사람들은요, 왜 그러냐면은 섬이 이렇게 있으면 그 섬의 면적도 계산했어요. 인도 사람들은 지구에서 해, 달까지 거리도 다 쟀어요. 신기하죠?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수보리야, 내가 지금 실다운 말로 너에게 고하노니, 그러니까 거짓으로 않고 이건 진짜 이게 뻥이 아니다는 말이에요, 이게. 내가 이렇게 막, 우리나라에서 이런 말하면 또 뻥치시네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인도에서도 그럴 수 있어요. 이게 뻥치시네요. 그러죠. 근데 그런 게 아니다. 내가 뻥 아니면 아니다. 이건. 만일 선남자 선녀, 여기 선남자 선녀이 또 나왔죠. 선남자 선녀를 다른 말로 한다면 보살이에요. 보살. 보살이에요. 선남자 선녀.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발심을 냈는데 어떤 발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우리로 말하면 이런 쌍의 진리에 발심을 내는 사람이 바로 선남자 선녀예요.
이 선남자 선재인이 7가지 칠보, 7가지 보배, 그러니까 칠보죠. 보배로서 저와 같은 항하 모래수 삼천 대천 세계에, 와, 어마어마하네요. 거기에 채워서, 이게 현실적으로 이게 채워주나? <laughs> 보시를. 그렇게 쓰면 복을 얻음이 많겠느냐? 그러니까 이걸 이제 우리 이게 동아시아권 사람들로 한다고 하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곳곳에 어느 때 막 이곳 저곳 이 상황 저 상황 모든 곳에 이렇게 정말 보시를 많이 한 사람이 복을 얻겠느냐, 그런 사람이. 우린 이렇게 말해야겠지. 그래야 알아듣, 이 인도 사람들은 이렇게 수학적 와, 이게 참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보리가 말하되 심히 만나니라 세존이시여. 많죠. 복 얻음이 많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복을 많이 지은 거죠. 엄청나게 지은 거지 않았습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고하시되 만일, 이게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선남자 선재인이 이경 가운데 내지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그러니까 금강경 이 경을 쭉 보다가 그 사귀계에 이르러서 이렇게 이런 말도 됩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사귀가 이 금강경에 이렇게 사음절 땅땅땅땅 이렇게 시적 표현 있죠. 시적 표현. 시적인 이게 핵심이 딱 그 문장에 딱 있는 것. 그래서 이렇게 사구게를 뭐 몇 장, 몇 장, 몇 장 이렇게 나온다고 하지만 아까 저희가 5장에 읽었던 거 있죠. 지난 시간에 한번 읽어봤던 5장. 5장을 또 설명한 거라고 말할 때 5장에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재상, 비상, 즉견열애. 이게 대표적인 사구게죠. 근데 이런데 이르러 이런 것을 받아가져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설해주면 다른 사람들도 이걸 알도록 이렇게 이 금강경 내용이나 금강경에 있는 사구게 등을 이렇게 알려주면 그 복이 앞에 말한 복덕보다 승하리라 이렇게 나와.
진짜 그런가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 법보시, 깨달음으로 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 여기에 발심을 내게 해서 깨닫도록 하는 이 공덕에 대한 찬양이에요. 금강경의 특징이에요. 아니 뭐 그래요. 그러면 그분들의 세계관이에요. 그건. 아까 여기 말한 것 같이 칠보로 보시하고 하는 것이 세상에 그게 최고지. 여기 그 깨달음으로 이렇게 인도하는 그 복이 부처님께서 더 승하다고 했잖아요. 더 좋은 거다 했잖아요. 금강경의 가르침이에요. 어찌 생각하세요, 이거? 금강경, 이 가르침을? 제가 강요할 수 없어요. 근데 한번, 야, 이게 이렇게 내가 한번 해봐야 내가 이게 승하다면 내가 한번 그 부처님께서 깨달음으로 인도하도록 하는 이 가치에 대해서 그런 게 이런 데 신심이 나야 돼. 신심이 다른 데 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우리를 한번 말해볼게요. 그러니까 저희식으로. 이런상 그 진리에 근거해서 사은사요 사막팔조에 내가 그것을 이루고 실현하리라 하고 발심을 내는 거예요. 그럴 수 있냐 이거예요. 그리고 뒤에 이 경 가운데 내지 사구게 등을 받아가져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설해주면 그 복이 앞에 복보다 승하리라는 것은 사상을 여인 복덕을 말한 거예요. 상을 여인 복덕을 말한 거예요. 앞에 복덕은 복덕이 많이 지었지만 그래도 상을 여의었다고 보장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것을 그 부처님께서 여기 금강경의 특징은 복을 많이 지은 것을 긍정한 거예요. 부정한 거 아니에요. 그건 큰 복이 아니요. 이렇게 말한 게 아니에요. 여기 보면 심다. 심이 많습니다 하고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복도 위대하고 중요한 거예요. 긍정한 거예요. 그런데 뒤에는 그렇게 복을 쳐도 상을 여인 복덕이 굉장히 더 승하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한번 여기에 공부심에 발심을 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A는 A가 아닐세 시명, A라고 이름한다라고 할 때 무엇이라고 이름한다는 그 말은 뭐예요? 뭐라고 규정하는 것을 긍정한 거예요. 긍정. 이름하는 걸. 근데 시중에 있는 거의 모든 번역서는요, 불조요경 번역이 잘 돼 있는 게 뭐냐면, 전에도 무엇이라고 이름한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아니죠. 그렇게 그 불조요경 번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근데 시중에 있는 대부분 설명은 이름이 무엇이다 라고 이름이라고 하는 그 명사화를 시키고 있어요. 무아론에 안 맞아요. 그것이라고 이름한다. 이름이 무엇이다라고 설명하고 이게 그 한 끗 차이가 이렇게 중요해요. 무엇이라고 이름한다는 건 다른 겁니다. 잘 해독이 돼야 되는데 어쨌든 여기 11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내용도 잘 해 보시기를 바라고 바로 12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12장. 자, 12장. 예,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수보리야 따라서 이경을 설하되, 이거 좀 앞뒤를 좀 바꿔서 이경을 따라서 설하되 이에 사구게 등에 이르면, 앞장 11장에서 뭐라고 했어요? 여기에 이경 가운데 내지 사구게 등을, 이것을 풀어서 설명하면 이 12장 설명이 더 풀어 설명이 좋은 거예요. 여기 보세요. 이경을 따라서 설하되 이에 사구게 등에 이르면, 같은 말이에요. 내지라고 설명되어 있죠. 내지. 그거나 앞에 이 12장의 설명이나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11장에 이경 가운데 내지 사구게 등을 받아 가져 이 말이 내지가 잘 이해가 안 되면 여기 같이 사구게 등에 이르면, 내지가 무엇 무엇에 이르면 그런 뜻이에요. 자, 마땅히 알라. 이곳에 일체 세간 천인 아수라가 다 마땅히 공양하기를 부처님의 탑묘와 같이 할 것이여든, 여기 부처님의 탑묘 나왔죠? 탑묘. 재밌죠? 이게 이 처음에 시작할 때는 부처님이 앞에 나서가지고 야 너희는 어쩌냐 어쩌냐 했는데 여기 갑자기 부처님의 탑묘가 등장해버려요. 앞뒤가 안 맞죠?
안 맞죠? 이게 부처님 몇 후 500년 뒤에 부처님이 돌아가셨다고 생각하지 않은 사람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부처님이 설한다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리고 또 현실적으로는 부처님의 탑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대종사님 성탑과 성비가 있는 데서 지금 대종사님이 저희에게 설법을 해주고 계신다고 하면서나 지금 우리가 이것을 알아듣고 있으면은 지금 우리가 대종사님 성탑을 친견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어? 방금 대종사님하고 <laughs> 대화한다고 해놓고 무슨 놈의 성탑을 친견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냐. 이렇게 되어야죠. 앞뒤가 안 맞죠. 이게 요 경전이 편찬될 것인 게 부처님의 탑묘. 인도에 가면은 부처님 묘 있잖아요. 탑. 그게 탑이에요, 탑. 탑묘를 중심으로 이루어진 이 그 경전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서 보면은 천인 아수라가 등장하죠. 천인은 우리가 육도윤회에서 보면은 천도를 말한 거고, 인은 인간 말하고, 아수라는 수라를 말한 거예요. 수라. 아, 빠집니다. 그래서 천도, 인도, 수라를 삼선도라고 해요. 다 그치, 잘 이해가 안 돼. 수라가 어떻게 선한가? <laughs> 그것도 잘. 자, 어쨌든 그런다고 하니까 그렇게 그냥 제가 이게 따지지 않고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천인, 천도, 인도, 수라가 다 마땅히 공양하기를, 그러니까 이 경, 금강경하고 또 금강경에 있는 하나의 그 문구 하나라도 이렇게 잘 새기고 하기가 잘 모시면 이게 부처님의 탑묘하고 똑같다 이거예요. 근데 그걸 모시고만 있어도 그런데 어찌 하물며 사람이 있어 다 능히 받아가지고 읽어 외움으로써 수지독송한다고 그러죠. 수지독송 하겠느냐 이겁니다. 그걸 이렇게 잘 모시고만 있어도 부처님의 탑묘 같은데 이걸 내가 막 받아갖고 외워가지고 막 또 남한테 자기화 시키는 거지 또. 수지 독송 또는 읽어 외운다는 걸 나만 읽는 것도 있지만 타인에게 알아듣도록 읽어주는 거잖아요. 이렇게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공덕은 이루 말할 수 없다. 이런 말이죠, 이게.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수보리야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최상 제일 희유한 법을 성취할 것이니. 이야, 여기서 진짜 최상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희유하다는 거 나왔죠. 희유. 그래서 이 최상 제일 희유한 법을 성취한다는 것을 달리 말하면 이게 성불이에요. 성불. 성취가 성, 이룰 성자죠. 그리고 희유한 법을 이 성취한다는 게 바로 성불, 부처가 된다라고 상통하는 말입니다. 이와 같은 경전이 있는 곳은, 자, 이런 경전이 있는 곳은 곧 부처님 및 존중한 제자가 있음과 같나니라. 자, 이걸 좀 설명을 좀 해봅시다. 자, 제가 좀 설명을, 지금 절에 가보면 이렇게 대웅전이 있고 그 앞에 탑이 있죠. 그러면 대웅전이 있고 탑이 대개 두 개 있죠, 양쪽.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이 됐잖아요, 이렇게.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인도에 부처님 모시는 스투파, 이게 탑이라고 했죠. 거기는 탑이 이만하죠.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게 탑이라고, 지금 탑은 거의, 그러니까 처음에 부처님 탑을 현대 미술같이 이렇게 간소화하고 심플하게 상징적으로 오면은 지금의 탑같이 되는 거예요. 화장지 좀 있으면 좀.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부처님의 우리로 말하면은 묘지죠, 묘지. 묘지가 있고 묘지를 관리하기 위한 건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지금으로 말하면은 대웅전 같은 거예요. 그러면 묘지가 이만하고 관리하는 그 건물은 이만할 거 아니에요. 한 채가 있을 수도 있고 두 채가 있을 것이도 있고. 자, 그렇게 한번 그렇게 보시게요. 자, 그런데 이게 이제 나중에는 뭐가 돼요? 나중에는 이제 이게 탑은 거기 이렇게 건물이 불전이라고 하는 건물이 커지고 탑은 거의 이제 이게 그 뭐라고 할까?
장식이라고 하면 안 되고, 예, 거기 <laughs> 그 정원에 보면 이렇게 뭐가 꼭 이제 이렇게 바뀌게 된 거죠. 그것은 이제 거기에 따른 뭐가 달라진 거죠. 그 대표적인 게 불상이 등장해서 그래요. 처음에는 부처님 신앙은 탑묘 신앙이었던 거예요. 우리로 보면 묘지에 가가지고 그러지. 근데 나중에 이제 부처님 실제로 불상을 만들면서 이제 불상을 모셔져 있는 건물이 커지고 그 묘지는 이렇게 작아져서 이제 된 거예요. 현재 우리 절에 가보면은 돼 있죠. 이제는 부처님의 모습을 이렇게 모셔져 있는 그곳이 더 이제 중심이 되고 부처님의 이게 묘지라고 우리는 묘지죠. 그걸 또 묘지라고 하니까 조금 불경한 것 같기도 하지만 사실이 사실이잖아요. 그걸 표현하고 있는 탑은 조그맣게 돼서 이제 이렇게 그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은 건데, 이때 이 부처님의 탑묘가 나온다는 것은 뭐예요? 이게 초기 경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탑묘를 중심으로 신앙을 했다는 걸 이 경전, 그래서 이게 서지, 이게 이 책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면은 성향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금강경을 굉장히 초기 경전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탑돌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 조그만 데 도는 게 아니에요. 그 인도 가면 부처님 그 묘지라고 하면 막 이렇게 커요. 거기 이렇게 <laughs> 도는 거예요, 거기를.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경이라고 말하면 우리는 경이라고 하면 이렇게 글자, 여기도 제가 이렇게 지금 책으로 이렇게 돼 있지만 이게 책 텍스트가 있잖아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제목 일원상으로 읽는 금강경에서 이렇게 텍스트를 하나 만들어 책을 이렇게 자료집을 만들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당대 이런 것이 있겠죠. 그렇지만 대중들한테는 이런 책이 그 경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에요. 외우죠. 외워요, 다. 우리 보면 일원상 서원문 외워서 하잖아요. 외워서 서로 이렇게 하잖아요. 이걸 외워버려요, 다. 그럼 경이란 것은 대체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눈으로 보는 이 비디오가 아니라 오디오, 사운드, 오디오. 경. 그러면 경을 설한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독송하고 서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여기 수지 독송 같은 것도 이걸 외워버리는 거예요. 수지, 받을 수, 간직할지. 그건 뭐예요? 우리가 받아서 간직한다는 것은 저같이 이 돌대가리에다가 이렇게 딱딱딱딱딱 조각을 해갖고 집어넣는 거예요. 기억, 암기, 독송. 내가 독송도 하지만 타인에게 알아듣도록 또 그거 알려주는 거죠. 이렇게. 와, 이런 문화를 아셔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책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부처님의 말씀이나 이런 것을 이렇게 내가 이렇게 그게 소중하게 받들고 이렇게 기억하고, 이렇게 암기하고 그러면 그 자리가 부처님의 탑묘라는 거예요. 이거 무서운 말이에요. 제가 교무예요. 교무가 이 말을 많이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지. 이렇게 하면 교당에 안 올 거 아니에요. 이게 좀 말 이상하네. 이게. 말 이상한데, 이게. 지금 그러면 책으로 봅시다. 금강경이 꽂아 있는 곳이 바로 절이에요. 우리로 말하면 교전이, 원불교 교전이, 정전 대종경이 딱 있는 곳이 교당이에요. 이 말씀을 한다고 하면 저 같은 사람 이 말 많이 많이 하면 안 되지. 제가 장사하는데 이게 정말 좀 삿되게 말을 하면 그렇게 된다고. 그래서 이 말에 파괴력이 있어요. 이 말을 이렇게 막 자신 있게 막 얘기를 하기가 쉽지가 않은 말이에요. 무섭죠. 그래서 금강경에 파괴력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냥 인연만 돼도 크게 위력이 있는데 그걸 막 수지독송 게 받아 가져서 읽고 외우면 그 공덕은 더 이루 말할 수 없다. 그렇게 되면 최상 희유한 법을 성취한다. 지금을 하면 성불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경전이 있는 곳은 바로 이게, 그러니까 금강경이 있는 곳이 바로 부처님이 계시는 곳이고 부처님 법을 받들어서 시찰하는 그 제자들이 계시는 곳과 똑같다 이거예요. 엄청난 말이에요. 그래서 좀 순하게 말해보겠습니다. 필요한 교당은 지어야 되고 필요한 교당은 우리가 꼭 있어야 하나 마음으로 모시는 진짜 교당이 없으면은 그게 기반이 허약하다는 거죠. 교무로서 그 정도 선에서 <laughs> 이 얘기를 <laughs> 제가 하는 수.
어찌 보면은 아나키스트적인 말씀이에요. 이게 아나키스트는 게 우리가 무정부라고 이게 하지만 그게 아니라 무정부라는 건 번역이 잘못됐다고 하더라고요. 중심, 이게 중심에 의해서 중앙 집권적 하죠. 우리 원불교 그 체제도 중앙 집권적인가? 꼭 그렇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섞여 있죠. 그러나 아나키스트 보면 중앙 집권적인 것을 중앙 집권적인 어떤 그 여기서 뭔가 권력 뭐죠? 그 힘에 의해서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런 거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네가 있는 곳이 바로 세계 중심이다. 근데 여기서 네가 있다는 그 표현보다도 이 법이 있는 곳이 아까 말한 대로 부처님의 설표했던 연기법, 이 금강경을 한다면 연기법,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발심이 있는 그 법이 있는 곳이 바로 부처님이 계신 곳이고 그 부처님 법을 계승하고 있는 그 제자들, 깨달음을 추구하는 제자들이 있는 곳이다. 이런 파괴력이 있습니다. 어찌 생각하십니까? 여기 잘 안 하려고 해요. 이 말을. <laughs> 근데 엄청, 그래서 과연 내가 그럴 수 있는가? 라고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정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